아, 평택에 있는 송탄이라는 동네에서 온 강재인입니다. 나이는 제가 칠십이 년생, 그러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오십일가 됐고요. 음, 제가 십일월 오일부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한 달 동안 십 킬로그램가 먼저 빠지더라고요. 근데 아까도 그 이선아 본부장님이 하신 것처럼 팔 주를 안 쉬고 오셨다는데 저는 열흘, 그러니까 십 주, 십 주를 쉬지 않고 왔어요. 그 이후에 이제 개인적인 사정이 있었어요. 아들이 군대 가는 것 때문에 잠깐 중간에 한두 주 정도 빠지긴 했지만 지금까지 거의 빠지지 않고 계속 오고 있어요. 십일월 오일부터 지금까지 제가 총 빠진 게 다섯 번 정도만 빠지고 계속 오는 것 같거든요. 그럼 벌써 오 개월 차인데 제가 팔, 칠십사 킬로그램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오십육까지 내려왔더라고요. 최저는 오십오 점 육까지 찍더라고요. 온천 가서 이제 벗고 재면은. 그러면은 제가 근데 십칠 킬로그램 빼는데 두 달 반이 걸렸어요. 근데 저는 구박 십 일도 안 했고 <laughs> 이십 박 이십일 일을 더구더구나 못하고 제가 최고 오랫동안 한 게 삼 박 사 일. 그것도 왜 삼 박 사 일을 했느냐. 얼떨결에 밥을 하루 더 못 먹어가지고 <laughs> 삼 박 사 일 해서 그거 말고는 저는 장기간으로 해본 적은 없고요. 아, 네. 그러니까 이 사진은 팔십 킬로그램대 사진이에요. 중간에 칠십 킬로그램대 사진이 없는데요. 그러니까 이 옆에 계신 분이 저를 이제 데리고 오셔가지고 이분은 십이, 시월 말주에 시작을 하시고 저는 십일월 첫 주에 시작을 해서 둘이 합산해서 한 삼십몇 킬로 뺐겠죠? <laughs> 제가 십칠 킬로그램를 뺐으니까. 그래서 다른 건 안 했어요. 그냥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일식을 했어요. 왜냐면 애들이랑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말을 하는데 말하다 허기지면 막 냄새 올라오고 힘들잖아요. 애들을 컨트롤해야 되니까 일식을 하는데 대신 한 끼를 먹을 때 닭가슴살 샐러드 한 종목만 먹었어요. 한 가지 음식만. 칼로리 정해져 있겠죠. 오백 될라나 말라나 할 거예요. 오백 칼로리 정도. 대신 제가 뭘 사치를 부리냐, 소스만. 이 소스도 먹어보고 저 소스도 먹어봤는데 제일 난 건 발사믹이 제일 낫더라고요. 그래서 두 달 반을 한, 한 가지 음식만 먹었어요. 그러니까 저도 좀 독한 케이스죠. 근데 그리고 운동도 안 했어요. 많이. 근데 제가 피티를 끊어놓은 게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해놨고요. 일주일에 두 번. 그거 말고는 그 오로지 이제 하루 한 끼 먹고 아침 저녁으로 드림파를 마실 때 이제 개수가 정해져 있잖아요. 근데 무슨 얘기냐면 아침, 점심, 저녁을 시간에 맞춰서 먹어요. 드림, 그러니까 아침에 드림파, 점심에 샐러드, 저녁에 드림파. 근데 그 사이사이에 계속 마시는 거예요. 잠잘 때까지. 그래서 먹다 보니까 드림파를 한 열, 대여섯 봉 정도까지 먹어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 진짜 캠프 와서도 들이부었어요. 저는 여기 지금 주는 박스가 모자랐어요. 꿔서 먹고 빌려 먹고 나중에 안 되니까 제가 신청해서 먹고 제가 아예 드림파 한 박스를 들고 와요. 저는 캠프 올 때. 그래서 과하게 마셔요. 과하게. 아주 과하게 마시고 과하게 먹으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냐면 엄청 졸리고 배고프고 힘들어요.
그러면 그럴 때 드림파 캔디를 물고 드림파를 또 마셔요. 그래서 정말 과하게 들이붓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기간이 좀 지나니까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요, 드림파가. 의무적으로 마셔요. 아침에 일어나서 먹어야지. 그다음에 밥 먹고 밥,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 일반식을 하려고 하는 게 너무 안 먹으니까 기운을 못 쓴다는 생각도 들고 식구들 너무 걱정을 해서 밥을 보이는 데서 한 끼는 먹어줘요. <laughs> 그리고 안 보이는 데서 또 드림파 마시고. 근데 이게 생활이 되니까 드림파 먹는 개수랑 밥 먹는 거랑 일정 시간이랑 이런 게 정리가 돼서 어떻게 됐냐면, 아침에 일어나서 드림파 두 개, 여주 하나를 먹고, 그다음에 열두 시하고 여섯 시 사이에만 저 밥을 먹어요. 그러니까 밥은 한 공기에 뭐 먹고 싶은 거 먹고, 저녁 때 됐을 때 굳이라 배가 안 고프면 밥은 안 먹는데 뭐 샐러드든 뭐든 먹어서 여섯 시 땡 할 때까지만 먹어요. 그 시간을 칼같이 지키라고 해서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먹고, 저녁에는 또 앉아서 밥 해주면서 너는 밥 드세요. 나는 드림파를 또 마셔요. 그래서 너무 배고프면 채움도 하나 마시고. 제가 이렇게 독하게 하는 이유는 전 딴 건 없고요. 당이 유전이에요. 근데 이게 나이가 들고 이제 갱년기가 오면서 눈이 갑자기 확 나빠지더니 당이 수치가 나오는데 지금도 아직 좀 다 안 잡힌 것 같아요. 왔다 갔다 해, 몸 혈당이. 근데 딴 거는 모르겠는데 당 때문에 하는데, 아까 이제 그 체형이 만들어지는 시기가 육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셨잖아요. 당도 육 개월 정도 봐야 된다고 하시는데 수치 자체는 많이 떨어졌지만 아직까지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식습관을 일정에 갖고 걷고 하면은 이제 수치가 좀 안정이 된다 그래서 지금 그거 잡고 있고요. 그러니까 몸무게를 처음에 빼는 거에 목표를 가졌어요. 왜냐면 저도 살이 쪄가지고 힘들어서 왔거든요. 근데 처음에는 소변에서 거품도 안 나오더니 드림파를 들이붓기 시작하니까 거품이 막 겁나게 나오는 거예요. 퐁퐁 풀어놨다 할 정도로. 그래서 아, 내가 되게 몸이 안 좋구나. 온몸이 완전 쓰레기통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계속 먹다 보니까 지금 많이 줄긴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몸, 몸무게가 목표가 아니라 내 몸에 있는 유전적인 거. 그러니까 제가 부모님이 고혈압, 당뇨, 뇌경색, 암, 치매를 다 갖고 계세요. 두 분이.
아우.
저는 다섯 개가 다 있다는 얘기잖아요. 제가 관리 안 하면 저는 누워서 벽에 이렇게, 이렇게 똥칠하면서 치매 증상 나오고 뭐 암 걸리고 뇌경색 걸리는 건 일도 아닌 거예요.
어. 음.
그래서, 그래서 걱정이 돼서 하는 건데 지금 미리미리 단속을 좀 해놓으셔야지 나중에 이제 나이 드셔서 관리가 되시고, 남편이 제가 맨날 드림파를 먹으니까 걱정이 되니까 저보고 언제까지 먹을 거니에요. 그래서 먹다 죽든지 죽는 날까지 먹든지 둘 중에 하나거든 걱정하지 말라 그랬어요. 제가. 왜? 내가 아파서 쓰러져 누워있는 것보다 차라리 드림파 먹는 꼴을 보는 게 낫지 않겠냐. 약간 좀 약간 뭐라죠? 극단적으로 <laughs> 말을 하는 약간 스타일이 약간 독한 편인데 그렇게 하니까. 그리고 한 가지 이제 그 저기 뭐지?
정체 구간이 아까 언니 얘기를 하셨어요. 정체 구간이 왔을 때 저 같은 경우 정체 구간을 두 가지 방법으로 뚫었어요. 첫 번째, 여기 이제 한선아, 한서진 본부장님이 그 예전에 그 캠프 하실 때 한증막에서 캠프를 하신 거예요.
찜질.
그때 제가 죽어도 그 육십 벽이 안 깨진 거예요. 육십 킬로그램 벽이. 그래서 거기 가니까 그게 뻥 뚫려서 십이월 삼십일일 오십구 점 오를 찍었어요. 그러니까 그 정체 구간이 왔을 때 거기 가서 땀을 쫙 빼면서 독소가 한 번 이렇게 무섭게 한 번 빠지고, 두 번째 정체 구간이 왔을 때가 오십팔에서 오십칠 내려올 때인데 그때 자연으로 온탕탕을 두 번을 갔어요. 그때 그게 한번 뚫리면서 오십육 대로 내려가는 거예요, 이게. 그러니까 정체 구간 아까 오면 계단식으로 내려갈 때마다 그 정체 구간을 그렇게 타파를 했고, 지금 또 정체가 또 왔어요. 그러니까 뭐 이건 개인적인 성향인데 살이 빠지면 뭐가 보이는지 아세요? 뒤에서 사진을 한번 찍어달라고 해보세요. 뒷모습을. 그리고 남이 걷는 거를 보다가 제가 느낀 거예요. 저 사람 틀어졌네? 척추 틀어지고 어깨 삐뚤어지고. 근데 그게 순간 내 모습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상해서 이제 사진 찍어달라 했더니 뒤에 다리 혈관 다 나와 있고 하지정맥 나와 있고 골반 틀어지고 어깨 삐뚤어지는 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냥 보정속옷을 착용을 했어요. 그랬더니 또 정체 구간이 뚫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본인 나름대로의 그런 정체 구간 뚫는 방법을 주변이랑 공유하셔가지고 많이 이제, 그리고 캠프 오면은 그런 정보를 되게 많이 듣거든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캠프를 오는 이유가 그거예요. 정보를 얻으러 오는 거고, 내가 경험을 가지고 또 내가 데리고 올 사람들한테 전달을 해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캠프 와서 계속 물어보고 여쭤보고 이 상황은 어떤지, 그리고 사례 발표하시는 분들 얘기도 무시 못 하거든요. 그러니까는 그거를 꾸준히 하셔야 되는데, 저도 이제 다음 달이면 육 개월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육 개월 기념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스캔 뜨는 종합검진을 이제 예약을 해놨어요. 다음 달에. 그러면 이제 뭔가 결과가 나오겠죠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 드림파를 선택한 이유는 딴 거 없고요. 저는 다른 회사에서 모델을 할 정도로 다이어트, 밥 끊고 살 빼는 건 일도 아니에요. 저는. 저는 밥에 미련이 없어요. 저도 엄청 좋아하지만. 근데 요요가 오는 건 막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내 식습관이라든지 생활 태도가 무너져요. 사람이. 운동을 안 하고 막 이러니까. 근데 드림파로 제가 육 개월 동안 이렇게 이 오 개월 동안 이렇게 몸무게 유지하면서 느끼는 게 세상에 이렇게 쉬운 게 없어요.
맞아.
내가 알아서 밥을 많이 먹었다. 그럼 그 다음날 자동으로 안 먹고 드림파 먹고 막 기분이 좋아. 음, 이거 이제 드림파 먹었으니까 어저께 먹은 거 이제 다 내려가고 이제 또 하루 좀 이틀 정도 좀 하다가 또 밥 먹고 또 캠프 오면 또 이제 몸이 정화가 되겠지, 이런 마음으로 하니까 그 단식을 하거나 절식을 하는 게 하나도 스트레스가 안 돼요. 그리고 드림파를 먹으면서 내 몸이 건강해진 게 느껴지니까 즐거운 거예요. 그러니까 다른 다이어트들은 고통스러워요. 딱 양이 정해져 있잖아요.
불암수까지.
그러니까 그거 말고 먹을 게 없어. 물 말고 먹을 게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이 이 배고픔에 허덕이는 것까지는 좋고 살 빠지는 건 좋은데 그 다음에 유지를 할 때 먹을 대체식이 아무것도 없어요.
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유지하려고 자꾸 굶어요. 굶거나 불균형적인 식단을 하게 되거든요. 거기서 오는 게 대표적인 여자들 탈모. 심지어 전 손톱도 얇아지더라고요. 굉장히 심각했어요. 그래서 이 드림파 만나면서 이제는 내가 죽을 때까지 다이어트에 시달리지 않겠다. 그 중압감에 시달리지 않겠다는 그 생각이 들어서, 그리고 너무너무 행복했고, 그리고 좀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, 어, 내 몸무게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될 때까지는 자꾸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반복하시면 안 되겠더라고요.
그럼.
몸이 기억을 해요. 무슨 얘기냐면 아까 그러셨잖아요.
음,
먹어봤자 뭐 이, 삼 킬로그램고 빠진다 하지만 저는 절대로 제가 저울에 올라갔을 때 이 킬로그램 이상 올라가지 않게끔 먹는 것 자체를 조정을 하고 있거든요. 왜냐하면 저는 이 빠졌다 쪘다 반복을 세 번째 하는 거죠. 십오 킬로그램 이상을. 그러니까 제 몸이 아무래도 얘는 원래 뚱뚱한, 원래 날씬했었는데 <laughs> 뚱뚱하다는 거를 영원히 못 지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, 그래서 제가 굉장히 혹독하게 하는데, 절대로 이 드림파 믿고 많이 먹고 또 빼면 된다 이 생각은 좀 아예 처음부터 지우셨으면 좋겠어요.
맞아. 맞아.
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한 번 느슨해지기 시작하면 그냥 야물야물야물야물 쪄가더라고요.
음, 음, 무너져.
제가 일 킬로그램씩 정말 쪘거든요.
음,
그래서 다시 여기로 오게 된 거예요. 아, 제가 유지를 잘했으면 여기 안 왔겠죠. 그러니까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. 내가 먹고 절대로 이, 삼 킬로그램 이상은 안 된다. 그 선을 그어놓으셔야 돼요. 근데 의외로 일주일 만에 다시 오셨을 때 사, 오 킬로그램 이상 늘어서 오시는 분들 꽤 많아요. 제가 봤어요, 몇 명을. 그분들은 되게 정체가 아니라 그거는 본인이 이제 이걸 자꾸 믿고 느슨해지는 거예요.
관리를 안 한 거야. 음,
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본인이 조금 독하게, 그래서 적어도 내 이 체중을 뭐 삼 개월 유지, 아니요. 제가 봤을 땐 이 체중이 내, 내 체중이, 이, 이 몸이 내 몸이다. 그거가 인식이 되려면 저는 길게 봐요. 삼 년 이상은 내가 이 상태로 가야 된다. 그래야지 얘도 이제 한마디로 유전자 자체를 변형시켜줘야 되는 건데 몇 개월 갖고 되겠어요? 일, 이 년 갖고도 안 돼요. 제 생각에 해보니까 저도 삼 년 만에 무너졌거든요. 왜냐면은 부모님 돌아가, 어머님 상담하고 막 그러니까 정신이 없으니까 사람이 예, 막, 막 무너지고 그 스트레스 답이 없어요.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. 술, 술에 대한 개념을 조금 바꾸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술 때문에 무너졌거든요. 제가 아주 저도 술고래라고 할 정도로 엄청난 술고래인데 이제는 술을 왜 안 먹냐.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안 취해서 못 먹겠어요.
<laughs> 맞아.
진짜 이렇게 표현할게요. 개짜증나요.
어.
왜? 기적소리를 마셨더니 안 취하고 술이 깨고, 그리고 술을 마시다 보면 안주를 먹어서 배부른 게 화가 나요. 술 때문에, 술도 웬간한 술 안 마셔요. 저는 한라산 이상만 마셔요. 배가 불러서 못 먹겠어요. 네, 그러니까 그런, 그러니까 그 좀 술에 대한 개념도 물론 안 마시지 말라, 그러니까 마시지 말라가 아니라 개념을 좀 갖고 정리를 하시면 내 몸이 어느 정도 완벽하게 될 때까지는 술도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.